안녕하세요. 더셈의 필라테스 강사 한도경입니다. 이번 시간에 보여드릴 영상은 써클링을 사용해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홈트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앉아서 보여드릴게요. 두 발 골반 너비로 먼저 넓혀서 골반 대고 앉아주시고 천천히 골반부터 굴려서 뒤쪽으로 누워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양손은 앞으로 쭉 뻗을 거고 어깨는 끌어내려서 귀랑 멀리 주실 거예요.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고 어깨가 바닥에서 들리지 않게끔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자, 등을 바닥에 넓게 펼쳐준 상태에서 호흡만 진행해 볼게요. 코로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가볍게 잡은 써클링을 살짝 안쪽으로 조여주세요. 그래서 가슴 안쪽에 힘이 들어오되 어깨가 이렇게 말리지 않게 뜨지 않게 눌러주시고 다시 두 번 더 호흡. 갈비뼈 조여주고 아랫배도 등 쪽으로 쏙 당겨주실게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이번에는 한 다리씩 들어 올려서 tabletop 포지션으로 만들어 주실 거고 이 상태에서 내쉰 호흡에 한 다리씩 뻗는 single leg stretch 가볼게요. 다시 마시며 힘 풀었다가 내쉬며 반대다리 뻗고 다시 돌아오고 내쉬며 뻗고 뻗는 내내 양쪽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끔 최대한 복부 힘 꽉 잡고 진행하실 거고요. 어깨가 너무 아프시다면 팔꿈치를 조금 더 구부리셔서 가슴과 등의 힘으로 눌러주세요. 내쉬며 뻗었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 동작은요. 써클링을 살짝 돌려서 데드 버그라는 동작을 진행할 건데 왼손 그리고 왼쪽 무릎 사이에 써클링을 대고 유지를 하세요. 그리고 반대쪽 팔다리는 무릎은 기역자, 오른손은 앞으로 쭉 뻗고 내쉰 호흡에 써클링을 무릎 쪽으로 누르는 힘을 사용하시며 후 버텨주고 그리고 팔다리는 길게 뻗어내실 거예요. 다시 돌아왔다가 내쉬며 반복. 다리를 뻗을 때 지지하고 있는 팔다리가 움직인다거나 허리가 과하게 들리지 않게끔 복부 힘으로 유지하시고 이번엔 반대쪽까지 진행해 볼게요. 오른쪽 무릎 그리고 오른손 내쉬면서 뻗어주고 내쉬고 동작하는 내내 저는 오른손, 오른 무릎 써클링을 계속 누르고 고정을 시키려고 버티고 있는 힘을 쓰고 있어요.
한 번 더. 양쪽 골반 틀어지지 않게 유지하시고 제자리로 돌아왔으면 이제 무릎 사이에 끼우고 double leg stretch를 진행해 볼게요. 양손 머리 뒤로 깍지를 껴주시고 등을 살짝 말아서 상체 curl up으로 올라올게요. 내쉬는 호흡에 두 무릎을 쭉 피면서 발끝을 천장 쪽으로 찌르셨다가 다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무릎 접어 상체도 돌아오세요. 반복. 허벅지 안쪽 힘으로 써클링을 조여주시고 다리를 뻗을 때 이렇게 한쪽 다리가 올라간다거나 두 다리가 틀어지지 않게끔 평행 맞춰서 뻗고 돌아오시면 돼요. 가능하시면은 두 다리를 뻗고요. 양팔도 쭉 뻗어서 끼웠던 써클링을 팔로 옮겨 잡으세요. 다리는 모아서 낮추고 팔은 만세하듯이 위로 뻗으실 거예요. 팔다리가 멀어질 때 복부 힘으로 건드시고요. 다시 정강이 사이에 끼우고 팔 만세, 머리 뒤로 깍지 껴서 목 받쳐주실 거예요. 반복해 볼게요. 두 번 더. 마지막. 허리 떼지 않게 주의하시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다리를 내렸다가 후, 올리는 leg lift and lower까지 진행하실 수 있어요. 그대로 구부려서 이제는 허벅지 안쪽에 써클링을 끼우고 발바닥 바닥에 내려놔 볼게요. 바닥에 내려놓은 두 발바닥 골반 너비 정도로 맞춰주시고 양손은 엉덩이 옆에 매트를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 어깨 열어주시고 호흡 마시며 준비. 내쉰 호흡에 후, 브릿지로 올라옵니다. 허벅지 안쪽에 써클링을 쭉 조이면서 안쪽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거 느껴주시고 다시 분절하면서 끝까지 허벅지에 힘이 풀리지 않게 유지하며 돌아와 볼게요. 반복. 후, 가슴 펴고 턱이 안 들리게 유지하고 마지막 이번에 이 상태에서 까치발 한번 들어주시고 안쪽 허벅지만 사용하면서 빠르게 써클링을 열 번 정도 조이고 돌아올게요. 호흡은 짧게 후, 후, 후. 다시 풀고 뒤꿈치 내리고 윗등부터 말아서 바닥에 내려옵니다. 그대로 양손으로 써클링을 잡고요. 돌려주셔서 안쪽에다가 두 발바닥 포개어 주시고 양손으로 잡아당기는 힘으로 다리를 살짝 머리 쪽으로 넘기세요. 무릎을 구부리면서 써클링을 밀어내는 힘으로 몸통을 세워주실 거예요. 이때 다리가 바닥에 닿지 않게 좌골뼈 위쪽에 균형을 잡고 세워주시고 다시 말았다가 무릎 펴고 내쉬면서 후, 균형 잡고 올라오세요.
두 무릎 피실 수 있다면 피시고 버텨보시고 써클링을 빼실 수 있다면 빼시고 버텨보시고 다시 발끝에 걸어서 한 다리 내려놓고 반대쪽 팔로 잡아서 가슴까지 쭉 열어주실 거예요. 뻗는 손과 뻗는 다리 서로 멀어진 느낌 유지하시면서 그쪽에 있는 옆구리가 늘어나는 느낌 받아주세요. 반대쪽도 어깨 힘 빼고 정면 보시고 그대로 다리 내려놓고 마무리하겠습니다.